아, 이거 쇄골에 스무 개 올려보랬지? 근데 이거는 요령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한, 여러 번 올려봐야지 이 감을 잡을 것 같은데. 한번 올려볼까? 일단 열 개? 뭐야? 아니요, 이거 지금 서른 개 넘었어요. 오백 원짜리, 뒤에는 오백 원짜리. 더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오백 원짜리 네 개? 오백 원짜리 네 개? 몰라, 그냥 하는 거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그럼 오백 원짜리까지 하면 스무 개 더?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. 더 올릴 수 있겠, 사십 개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요? <laughs> 사십 개 더 올, 각도만 잘 잡으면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게 최고 기록이 스물다섯 개라고? 나 이 말 듣고 지금 올린 거야. 이십 개 이상 올리는 게 불가능하다고 타비가 올렸다고. 알겠음, 뭔 말인지? 올리는 거 봤어? 알겠어? 뭔, 뭔 말인지? 어이가 없어서 웃음. <laughs> 세부심 키우고. 나는 오십 개 올림? 헐, 기다려봐. 오십 개 가자. <laughs> 이거 난 백 개 올렸는데. <laughs> 야, 싸우자. 싸우자, 싸우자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뻥쟁아, 싸우자. 백 개 어떻게, 양쪽에 하면 백 개. 주빵님 세 개밖에 안 돼? 아, 그래? 나 양옆으로 삼백 개 올렸대. <laughs> 삼백 개 올렸대, 어떡해? 삼백 개. 어, 어깨가 이만하신가 봐요. <laughs> 백오십 개, 백오십 개, 이렇게. 여기 쇄골에 계속 뭐 올-, 올리라 그러니까 자꾸 뭐 올리고 싶어도 한번 올려보니까 재밌어. 어, 칩스틱도 올라간다. <laughs> 칩스틱도 올라간다. 아이고.
죽방이? 죽방이를 왜 올려? 그리고 립스틱도 올려볼까? 어? 립스틱도. 립스틱도 올라간다. 인공눈물. <laughs> 어, 다 올라가네? 또 원래 다 되는 건가 봐. 다 되는 거. 스타킹 나갔었어요, 이미. 출연했었어요, 스타킹. 뭐야, 다 올라가잖아. 저 스타킹 자연미인, 자연미인으로 출연했어요. 요즘 자연미인이 없어서 그게 스타킹 감이래요. 어, 마우스까지 올라간다. 야, 기다려봐. 키보드도 올려볼게. 내가 키보드, 내가 키보드도 올려볼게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이건 안, 안 된다. <laughs> 이건 안 돼. <laughs> 이거 스타킹, 스타킹 감이야? 키보드 웃겼다, 그치? 이거 마우스 웃겼다, 그치? 노래를 끊고? 안 돼, 이거 유튜브에 못 쓰려고 그러지. 유튜브에 쓰려고 그러지. 김희님 초콜릿 선물 고맙습니다. 아.